엠에스아이의 LCK 대표로 출전한 티원이 준결승에 진출하며 국내외 다양한 반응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티원은 럼블 스테이지 초반 지투와 알엔지에게 일격을 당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지전 패배 후 원래 LCK 때의 모습이 돌아오게 되었죠. 엘씨케이는 커뮤니티에서 자주 사용되고 있는 기분이 많이 안 좋아진 티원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리기도 했네요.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이 바로 제우스 선수의 성장입니다. 제우스는 이번 시즌 첫 주전으로 call-up되었고 심지어 공사년생으로 제일 막내입니다. 하지만 이번 럼블 스테이지에서 보여준 실력과 행동은 맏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든든하고 대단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라인전은 절대 지지 않고 상대의 무수한 갱을 회피하며 말리더라도 금세 복구하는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줬죠. 제우스는 각종 지표에서도 일, 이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강피와 클템 등 해설가들은 제우스가 보여주고 있는 폼이 천장을 뚫었다며 제우스 특집을 만들고 싶었다고까지 언급했죠. 오너 선수도 포스는 몇 년 된 베테랑 같지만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인이기도 하죠. 이번 시리즈 내내 기복 없는 jungling으로 티원을 든든하게 받쳐줘서 팬들이 든든해하는 정글입니다. 페이커 선수는 말이 필요 없는 역대 최고의 선수죠. 이번 시리즈에서도 상대들을 라인전 내내 압도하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었고 알엔지전에서는 상대의 노림수를 최대한 빼주며 승리의 주역이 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사이공 선수들이 마지막 경기 후 인사할 때 장면은 엄청난 화제가 되었는데요. 페이커 선수는 경기가 끝나고 대기실로 가려고 하다가 사이공 선수들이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끝까지 기다려줬죠. 해외 팬들은 이래서 페이커를 좋아하고 고트로 불린다며 페이커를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며 일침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맏형으로서 팀을 이끌어가는 페이커 선수가 다시 한번 대단하네요. 한편 구마유시 선수는 이번 시리즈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줘 팬들이 안타까워했습니다. 엘씨케이에서 패왕의 모습을 보여주던 때와는 다르게 무기력하게 죽거나 당하는 모습이 많이 나왔었죠. 구마유시의 장기인 하드 캐리형 원딜들이 너프가 된 것도 영향이 있겠지만 처음 하는 국제대회인 만큼 많이 긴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케리아 선수도 LCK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보여줬던 날카로운 오더나 번뜩이는 플레이들이 잘 나오지 않아 폼 저하가 우려되었었는데요. 첫 경기 패배 후 홈에서 하는 부담감 때문이었던 것으로 확인되었고 이지전 패배 후 다시 우리가 아는 역천괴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지막 지투와 알엔지전에서 보여준 티원 클래식은 스프링 때의 향수를 느끼게 해줬고 준결승과 결승도 기대하게 만들었네요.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서의 반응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제우스가 갱플 그웬 구도에선 뭘 잡아도 이긴다며 이번 대회 최고의 선수라고 극찬했죠. 해외 해설가들은 알엔지와 티원의 마지막 경기에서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며 티원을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알엔지는 일 등의 혜택으로 날짜와 사 강에서 붙을 팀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금요일과 이블 지니어스를 택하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저번 엠에스아이에서 이 등이면서 각종 핑계로 일정을 바꾸고 망언을 하여 논란이 되었었습니다. 토요일에 하는 것이 스크림도 하루 더 할 수 있고 경기 집중력 유지하기도 좋다면서요. 그런데 이번엔 자신들이 금요일을 골라 더욱 웃기고 욕먹을 상황을 자초했습니다. 이번 엠에스아이는 정말 한 팀 때문에 경기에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결승에서 티원이 꼭 이겨줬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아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